그 매가 대비했을 때 대출 비율이 높은 그런 건물들은 아무래도 매도인이 좀 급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어저께 저희 그 매입했던 고객분한테 이제 연락이 왔어요. 지금 현금 쌓아놓고 있으니까 괜찮은 거 있으면은 꼭 연락 달라고. 최근에 좀 고객분들한테 그런 연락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급매 나온 거 없냐. 그러니까 아무래도 빌딩을 한번 투자하셨던 분들이 아무래도 이 시장에 대한 확신이 좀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좀 연락을 많이 주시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강남 급매 빌딩 매입하는 방법을 주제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강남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다른 지역보다는 뭐 지금같이 고금리 시대에도 좀 타격이나 이런 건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리고 기존에 저희가 뭐 IMF 때나 뭐 리먼 때보다는 그래도 체력이 좀 돼 있는 상태고, 저는 괜찮은 게 그래도 작년 재작년보다는 더 나올 것 같습니다. 그거는 뭐 기정사실입니다. 저는 올해 상반기가 되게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. 뭐 제롬 파월이 계속 이제 매파적인 발언을 하고 있지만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스탑되고 조금 내려갈 기미가 보였을 때 그때 이제 거래량이 좀 그래도 폭발할 것 같은 느낌인데, 아무래도 그때까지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견디지 못한 빌딩들이 좀 나올 것 같은데 그 중에 강남 빌딩도 괜찮은 게 좀 올해는 나오지 않을까. 네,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은 오히려 좀 더 기회가 될 수 있는 그런 해일 것 같아요. 사실 급매라고 해서 막 내가 산 금액 대비해서 막 몇십 프로 저렴하게 뭐 이렇게 나올 것 같진 않은데, 그래도 호가보다는 좀 많이 조정이 돼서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. 일단은 저희가 건물을 왜 나오는지를 일단 좀 판단을 해야 돼요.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. 뭐 상속 문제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자녀 문제, 뭐 자녀가 이제 사고 친다든지 뭐 그런 문제들도 있고, 기타 등등 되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. 매물 나오는데 요즘 같은 시기에는 제 생각에는 두 가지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우선 첫 번째로는 금리가 높아져서 1년 전보다 거의 한 2배 올랐어요. 이자 감당이 안 돼서 나오는 매물. 그리고 두 번째는 사업에 문제가 생긴 겁니다. 너무 사업도 경기가 안 좋잖아요. 돈이 아무래도 되게 말라있기 때문에 사업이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같은 시장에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큰 것 같아요. 두 가지 이유로 시장에 나온 매물이 급매일 확률이 제가 봤을 때 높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두 가지를 확인을 하셔야 되는데, 우선 첫 번째는 대출이 많은, 대출은 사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, 그러니까 이제 등기부 등본을 떼면은 대출이 얼마 나와 있는지 나와 있습니다. 그 매가 대비했을 때 대출 비율이 높은 그런 건물들은 아무래도 매도인이 좀 급하다고 생각할 수 있겠죠. 대출 금액이 높으니까. 그리고 최근에 대출을 많이 받은, 그러니까 기존에 매입할 때 받고 추가적으로 계속 대출받은 그런 건물들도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돈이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최근에 매물 나왔던 것도 제가 등기사항정보증명서 보니까 이제 1금융에서 받다가 1금융에서 안 나오니까 대부업체를 써서 빌렸더라고요. 그리고 만약에 개인 이름으로 돼 있다 이런 경우에는 사채일 경우도 되게 높거든요. 만약에 내가 A라는 건물을 검토 중이다 라고 하면은 등기사항정보증명서를 꼭 미리 떼서 보세요. 이 사람이 뭐 때문에 파는지, 지금 급한 상황인지 아닌지. 그래서 이 사람이 급한 상황이면 아무래도 뭐 계약 조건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좀 유리하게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업이 잘못된 거예요. 그분의. 사실 옛날부터 그냥 대출 없이 오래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은 지금 크게 영향이 없어요. <laughs> 이분은 뭐 대출도 없고 그냥 강 넘어서 불구경하는 거예요 지금 계속. <laughs> 예전부터 가지고 계셨던 분, 그분들 매물이 나오긴 쉽진 않습니다. 근데 내가 대출이 많거나 이제 사업이 잘못된 경우, 내가 하는 사업이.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협상을 이끌어내려면 일단 뭐 하시는 분인지도 확인 가능하면 좋고, 그리고 그 기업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법인명으로 돼 있다라고 하면은 인터넷에 검색하면 뭐 그 기업 정보라든지 유료 결제하면은 좀 세부적인 것까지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최근에 본 업체도 매출이 좀 계속 좋다가 2021년에 좀 많이 안 좋아진 거예요. 그렇게 법인명으로 돼 있다라고 하면은 그 법인의 조금 히스토리를 좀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 근데 그 법인명 중에 이 부동산을 사기 위해서 설립한 법인들이 있어요. 이제 막 세운 법인들. 근데 그래서 그런 법인들은 뭐 재무제표나 이런 실적들이 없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매도인이 좀 상황이 안 좋을 확률이 좀 높겠죠. 기존에 뭐 재무제표 괜찮은 법인보단. 그런 거라든지 그 법인이 언제 설립했는지, 뭐 하는 법인인지, 지금 상황은 어떤지까지도 확인하면 좋습니다. 어찌됐든 상대를 알아야 뭔가 협상을 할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여러분들이 강남에 좀 괜찮은 건물을 살 수 있는 뭔가 기회가 왔는데 그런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. 첫 번째는 대출금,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사업이 안 돼서, 요 두 분류가 조금 급매일 확률이 되게 좀 높지 않나. 여러분들이 또 마지막으로 해야 될 거는 중개사의 역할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. 중개사. 사실 작년이나 뭐 재작년, 그러니까 2021년이 피크였는데 그때는 매도인한테 연락하면은 너무 협상이 안 돼요. <laughs> 그래서 뭐 전화해도 사장님 뭐 금액 조금 조정해주면은 하실 것 같은데 뭐 전화 끊어, 막 전화도 안 받고 그런 게 되게 많았는데, 만약에 그 매도인이 꼭 팔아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요 중개사의 역할에 따라서 조건이 좀 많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
이 중개사를 잘 어떻게 보면 이용해서 협상을 하신다면 이런 시기에 좀 괜찮은 매물을 매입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올해 이제 매물을 보면은 외곽에 괜찮은 건물들이 계속 눈에 띌 거예요. 뭐 저렇게 깔끔하고 저런 임차인이 들어가 있는 건물이 이 가격이야? 뭐 이런 경우가 되게 많을 거거든요. 근데 진짜 뭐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런 거 사면 안 됩니다. 지금 오히려 더 강남권에 아니면 주요 지역에 있는 빌딩을 사야 돼요. 오히려 기회예요. 그런데 살 수 있는. 근데 계속 외곽 거를 계속 투자해요. 막 그러니까 이제 뭐 임대료라든지 뭐 임차인이라든지 이런 게 좋아서 계속 외곽으로 투자를 하는데 진짜 저는 완전 비추입니다. 무조건 주요 지역에 안전한 데 사야 됩니다. 뭐 항상 하는 얘기지만 물고기가 있는데 낚싯대를 넣어야지 물고기가 잡힙니다. 네. 여러분들 진짜 수만 가지 유혹이 있을 거야. 아마 막 외곽에 계속 좋은 매물을 보고 하면은 아 외곽에 투자 하나 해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절대 유혹에 넘어가지 마시고 더 강남 지역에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그게 나중에 5년 뒤 10년 뒤 봤을 때는 정말 잘한 선택이라고 생각하실 거예요. 가격 오르는 폭도 다를 겁니다. 지금같이 고금리 시대에는 대출을 많이 받으시면 안 돼요. 뭐 예전에는 금리가 낮다 보니까 좀 레버리지를 잘 이용해서 투자하는 거를 좀 말씀드렸는데 요즘같이 고금리 시대에는 대출을 최대한 받으시면 안 돼요. 그래서 진짜 현금이 한 50% 이상 있어야 됩니다. 그 총 매매가에. 그래야지 나중에 버틸 수도 있고. 네, 지금 뭐 시장 상황이나 이런 것 때문에 되게 좀 불안할 수도 있는데 저희가 돌이켜 생각해 보면 IMF 때나 리먼 때 그때 뭐라도 샀으면 나중에 후회하잖아요. 지금도 뭔가 기회인 거를 조금 포착하면은 그리고 나중에 뭐 5년 뒤 10년 뒤에 좀 그런 수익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말씀드린 기준에 좀 부합하는 거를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